굽이구곡 푸른 산마루에서 만나는 또 하나의 이야기. 꾸미지 않는 자연을 닮은, 아니 꾸미지 않으려 노력하는 식물원입니다. 국내 사설 식물원으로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보유 식물만 해도 약 팔천팔백 종이 넘는다는 작은 정원이 삼십여 곳이나 조성되어 있는 식물을 위한 식물원입니다. 꾸미기보다 있는 그대로 돌과 풀 한 포기도 잘 어우러지게 보살펴주는 공간. 덕분에 이곳은 귀중한 수목 유전자원의 보고이자 식물 다양성의 가치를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학습 공간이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는 야생화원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지금 이렇게 오면서 제가 느낀 거예요.
예.
여기는 사람 보기에 이쁜 게 아니라 꽃들이 행복해하는 공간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선생님 제대로 파악하신 거예요.
네.
저희들은 식물이 우선인 거지.
음,
저희들이 처음에 회장님이 찾던 건 식물이 우선.
음.
그래서 식물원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우선이 된다 그러면은 정원이 진짜 그 꾸미고 하는 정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물론 여기는 넓은 정원, 큰 정원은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식물이 우선인 정원이에요. 사람이 우선 정원이 아니고.
제 궁금했었거든요. 저 여기를 가족이랑도 수없이 지나가고 오고 찾아오는데 올 때마다 느낀 건 사람이 보기보다는 물론 발견해내는 재미는 최고예요.
네네네.
그리고 꽃들이 참 이쁘고 참 자기 생명 다하는 위치에 있구나라는 걸 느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왠지 오늘도 이렇게 보면 눈으로 이렇게 보면 눈앞에 확 나타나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고 관찰해야 슬그머니 보여주는 그런, 어떻게 얘기하면 보물찾기 같은 식물원이네요.
<laughs> 예. 아, 진짜, 진짜 좋은 말씀.
네, 네,
보물찾기. 사실은 지금은 그 보물이라는 게, 저희들 보물은 식물들이에요.
음, 네, 네.
희귀수종이라는 거. 저 앞에 저기 보십시오. 보물 하나 있습니다.
어, 아, 키위.
키위입니다, 키위.
<laughs> 자, 그냥 아무렇게나 자라듯이 나무 위로 올라가 있네.
그렇죠. 올라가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는 거. 우리 시골에, 우리 평생도 아시겠지만 시골에 얼음이라고 있었죠.
얼음.
있었죠. 얼음.
네, 네,
저게 얼음입니다. 그냥 흔하게 보는 거였지만 이게 눈에 그냥 사람들 관심이 없었던 거죠.
네,
그렇지만 자세히 보면은 저런 식으로 얼음이 있고 얼음꽃도 피어 있는 거고 눈에 보이는 거죠.
음, 네.
숲속 곳곳에 숨어있는 꽃과 열매를 찾아내는 즐거움. 흔히 보던 시골집 동네 숲속 같은 공간. 다양한 여름꽃을 보여주는 자연의 선물 같은 곳. 식물들의 천국 속에서 사람들 또한 자연이 주는 편안함을 얻어갑니다. 한번 가진 꽃색이 쉽게 변하지 않는 불로화. 일편단심 추억이란 꽃말을 가진 물레나물. 야산에 피어난 키다리 인형 금꽁의 다리. 키가 크고 꽃이 길게 뻗어나온 목수국. 꽃의 색이 일곱 번이나 변한다는 란타나. 다양한 꽃 이야기만으로도 식물원 산책은 풍성해집니다.
지금 나비가 이렇게 한유하게 나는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아, 여기는 저희들이 약간 심혈을 기울인 장소입니다. 여기도 비비추원이에요.
아하, 그래요?
자, 비비추, 비비추.
이름이 좀 예쁘네요. 아하, 어허, 네,
저 보시면은 다 이게 색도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안 들어가 있는 게 있고 키가 큰 애가 있고 키가 작은 애가 있고, 비비추도 품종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네, 네. 아, 네.
희귀한 애들도 있고요. 이 보통 보시면은 저렇게 숲속에 비비추라는 이 식물들이 보면은 약간 반음지 식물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위에 하늘에 이게 얘네들이 가리, 가, 그 가리막을 해줘야 얘네들이 제대로, 너무 뜨거운 데 있으면 얘네들이 더 힘드니까 생활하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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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잎을, 그 꽃잎, 꽃을 보면은요, 꽃술이 우리가 꽃 다분 보면 꽃들은 수리들이 보면은 이렇게 삐쭉 나가 있는데 얘네들은 오므리고 있어요.
네, 네. 그러네요.
약간 반쯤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예, 낚시게 다 보면 다 그래요.
낚싯바늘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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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또 신기한 또 모양을 또 보게 되네요.
또 보면은. <laughs>
네, 그러네요.
참 이게 저는 이게 이게 있으면서 마음이 좀 이게 갑갑하고 할 때는 뭐 물론 산책 다 돌면 좋겠지만 이 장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이게 사람들이 잘 이게 안 다니는 그런 장소다 보니까 좀 이게 그할 수도 있겠지만 힐링하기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 새소리하고 밑에 푸르름하고 그다음에 약간의 이 언덕과 이렇게 참 편안하게 인위적이지 않은 이 조산의 형태가 사람으로 하여금 야, 좀 마음 편히 한번 걸어봐라 하는 그런 느낌을 주네요.
<laughs> 그렇죠.
네네.
네네.
좋은 소식, 하늘이 내린 인연이라는 꽃말. 드문드문 수줍게 피어난 꽃들이 오래 기다리던 좋은 소식을 들려줄 것만 같은데요. 자연 그대로의 공간, 자연이 주는 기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곳. 정성을 다해 가꿔나가는 식물원이 행복한 기운을 전해줍니다.
식물이 행복한 식물원. 이름만 들어도 참 편안한데요. 이런 식물원을 가꾸신 후에 사람들은 너무나도 좋아하지만 또 향후 계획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아, 저희들은 이게 요즘 환경 많이 신경 쓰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저희들 그 환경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런 거를 후세, 후대까지 물려주고 싶다라는 게 저희 원장님의 그것이고요.
음,
또 하나 뭐 어떻게 한다 그러면은 동양 최대 사, 이게 저희들은 공립, 국립이나 이런 공립이 아니고 사립식물원입니다.
사리, 음, 네,
또 많은 국민들한테 알려드려가지고 지금도 오시는 분들 보면은 경인 쪽에서나 그 다음에 이게 밑에 부산, 뭐 전라도, 전라도 이런 데 오세요.
음, 음,
남도 쪽 이런 데서 뭐 두 시간, 그 뭐 두 시간은 예사고요. 시간은 보통 보면은 뭐 네 시간 타고 차 타고 왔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와서라도 이렇게 즐기고 간다는 그 자체가 좋은 거니까 그런 분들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아하,
그리고 동양에서도 그냥 아, 고운식물원 하면 한국에, 대한민국에 고운식물원 한다 그러면은 알아주는 그런 식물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이죠.
음.
그거는요.
앞으로의 모토도 사람들에게 더 따뜻하고 고운 장소로 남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그런 게 있어서요.
감사합니다.
기대감이 있어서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들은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스럽, 자연, 뭐 자연처럼 내추럴하게 저희들 항상 저는 그게 가이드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제 강조, 강조하는 게 그 사항입니다.
네, 네, 음, 음.
저희들은 자연과 함께하는 식물원이다.